미국의 기준금리 인상과 관련해 한국은행은 예상에 부합하는 결과이지만 여전히 불확실성이 크다며 국내 금융시장에 미칠 여파에 주목했습니다. 미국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으로 우리나라 기준금리 인상 속도도 더 빨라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강희경 기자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한 데 대해 한국은행은 대체로 시장 예상에 부합하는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미국의 높은 인플레이션 상황 등으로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 크고 대외 여건 불확실성도 높은 만큼 국내 금융, 외환시장에 미칠 영향을 철저히 점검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린 건 이천 년 오월 회의 이후 이십이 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처럼 미국이 공격적으로 금리를 올리고 추가 빅스텝 가능성까지 커지면서 이제 관심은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언제, 얼마나 오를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단 추가 인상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번 연준의 인상으로 한미 간 기준금리 격차가 크게 줄었는데 원화 입장에서 보면 외국인 투자자의 자금 유출과 급격한 원화 가치 하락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미국 기준금리가 더 높아져 금리 역전 현상이 나타나면 해외 자금 이탈과 원달러 환율 급등, 이에 따른 물가 상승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우리나라 금리가 더 높아야 달러가 안 빠져나가는데 우리보다 미국이 더 높으면 달러가 유출되게 되는, 환율이 흔들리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치솟는 국내 물가도 기준금리를 올려야 할 또 다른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올라 십삼 년 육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보였고 경제주체들의 물가 상승 기대 심리도 구 년 만에 가장 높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 역시 매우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국내외적으로 유동성 회수를 위한 기준금리 인상은 불가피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에 따라 삼 주 앞으로 다가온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두 달 연속으로 적어도 연내 세 차례 정도는 기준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YTN 강희경입니다.